Incoming transmission.
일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강민수 선수고요. 파란색, 빨간색 고병재 선수입니다. 두 선수의 대결 삼 전 이 선승제 일 세트 경기 시작됐어요.
오늘 강민 선수가 어, 먼저 있었던 테란전에서 보여줬던 것 중에 하나는 초반 올인은 없었다거든요. 그래서 고병 선수 입장에선 그걸 노리고 최대한 일단 불려보겠다 라는 거예요.
음.
네.
땡더블 성공했는데 대군주까지 잡으면 초대박입니다. 저글링 두 기로 시간 버는 게 좀 버거워 보이거든요.
어, 근데 건설로 마침 내려가지고 같이 싸우면 아,
대군주가 아
어, 이건 깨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어, 고병재 선수 같은 테란에게는 대군주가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는 게 위험하잖아요. 아 근데 이제 오늘 아, 해볼까 하다가 좀 손해 봤죠.
네.
땡더블에 트리플까지 짓고 투해병이 대군주까지 잡은 고병재는 시작 빌드는 이 이상이 없어요.
예. 어, 출발이 굉장히 좋은데요. 은폐 개발 지금 조금 있으면 끝나고 여기는 일벌레 더 늘리고 있어요.
현재 수많은 테란 중에 사이클론을 가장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는, 좋아하는 선수가 누구냐라고 하면 일 순위로 고병재가 뽑히거든요. 아직 못 봤어도 강민수가 이쯤 됐으면 의식은 계속하고 있을 겁니다.
네.
음. 여기서 이제 올인으로 찌르고 갈 거냐일 것 같아요. 그 어, 세랄 선수가 아마 이런 식으로 하는 테란들에게 그냥 올인 계속 달렸었거든요.
어. 그래서 찌를 생각이 있죠?
예, 비슷하게, 예, 그렇죠. 타이밍이 딱 맞게끔 속업 타이밍을 잡아줬는데
여왕 내기.
태웠어요.
이걸 이제 눈치챌 수 있느냐인데 중앙 쪽 길을 고병 선수가 확보를 못 해놔서 이거 밴시가 미리 기다리고 사이클론이 어, 저 대군주 막 늦춰주고 이런 거 없으면 꽤 위험한데요.
그래서 원래는 이쪽에 계속해서 화염차 소수가 있었어야 되거든요.
네.
어, 그래도 바퀴를 잘라먹는 거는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바퀴를 잘라먹을 수 있으면 이건 베스트예요.
네.
네. 이제 이런 밀당을 계속 해줬어야 했고요.
자, 차원이 들어가서 여기 흔들어주고 있어요.
어, 근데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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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어쨌거나 막으면 됩니다. 적어도 쥐어짜고 오고 있기 때문에 건설 로봇을 크게 잃지 않은 선에서 사령부를 지키고 막을 수만 있다면.
네. 자, 펜시.
고병재 선수도 이 정면 싸움에 컨미스가 나지 않기 위해 멀티태스킹 싸움을 아예 안 걸었거든요.
자, 위로 들어가서 사령부 쪽으로 지금 공격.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리플을 들었고 밀렸어요.
지금 개멸충 추가로 더 만들고 있고 지금 여왕 세 개
네.
이거
전차 하나 나왔습니다.
트리플 들어 올리는 것도 꽤 큰 성과라서 적당히 하고 병력 물리는 것도 고려해볼 만한데요.
그리고 이쪽에 사여왕 데려와서 압박해놓은 상태로 점막만 늘어나도 좋습니다.
네. 계속 지금 입구 쪽에서 자리 잡고 좀 괴롭혀주고 있어요.
네. 일단 점막까지 깔면서 여왕을 더 극대화시키겠다는 건데, 근데 이것도 저 이제 전차 두 개예요. 그래서 한 개 더 나오면 사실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슬슬 잡아야 됩니다.
네.
이거 무리하다가 전멸하면 최악이고요.
딱 밤까마귀까지 봤으니까 이 정도까지만 하고 살려가면 되죠.
네.
네. 네.
네, 이러면서 진짜 이전 경기들과 흐름이 다르게
자, 그러면 여섯 시 확장.
오, 이거
군락이 어마어마하게 빠져.
어우, 야, 여기 감시군주.
어, 일벌레를 못 봤네요, 의외로. 아, 끊고
어, 끊고 지금 뒤로 빠져서 여기 털자.
이미 가두리 양식해놔서
이거 다 잡으면 네, 큰 성과.
네, 위에서 지금 화염차까지 내려오고 있어요.
어, 그리고 잠깐만, 여왕이 애매한데 여왕이 아까 바로 돌아오지 않아서 네, 밴시에게 흔들리다 보니까 화염차 사클에게 네, 또 컨트롤 좀 당할
자, 시야.
저글링 돌린 거랑 여왕 세개 본진 쪽에 떨어뜨리는 거랑 양방향인데, 어우!
뻔했어요. 네, 이거 멀티태스킹 싸움.
자, 들어와서 전차로.
본진 쪽도 사실 이득 보기 쉽지 않거든요, 여왕.
어, 아예 이쪽에서.
네. 그러니까 여왕이 빠진 것 때문에 적어도 피해본 게 있어요.
자, 이거 맞고.
그래서 얘네들이 뭔가를 많이 해줘야 되는 건데,
아이고, 이거 터지면 여기서 마지막까지 최후의.
수혈도 안 되고.
음,
근데 이거 생각보다 강민수가 손해를 크게 본 게 없습니다. 특히 아, 지금 고병재가 일꾼이 좀 많이 없거든요.
어, 그래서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게 너무 급하게 온 게 아닌가 싶은데, 그러니까 여왕이 좀 정리되긴 했지만 그래도 삼 벤치 상대할 정도는 되거든요.
어? 네.
저 정말 없...
대신에 오, 잠시만.
계속 밀면서 들어갑니까? 여기서?
어, 고병재 이런,
어, 자원줄 무너뜨립니까?
어, 그러니까 이거 네, 자원 수급 싸움에서 내가 손해봤기 때문에 이거 아니면 안 된다라는 판단에 이어진 거거든요.
자, 매섭긴 해요. 어, 네. 자, 들어가서 승부수 아예 그냥 들이박습니까?
와, 근데 진짜 건설 로봇 찍는 것까지 쉬어가면서 병력을 쥐어 짜낸 이 타이밍에 여섯 시를 깨놓고 운영을 가면 진, 어, 근데 진균 한번
어, 이거 깨져요. 진규네.
대신에 전차 어머?
자, 뒤쪽에서 받쳐주는 다시 한번 여기 싸움을.
강민수가 여유가 있었으면 아홉 시에 부화장을 폈을 텐데 이제서야 눌렀거든요. 그래서 여섯 시 멀티 일단 파괴.
네.
자, 이거 깹니다. 여기까지 깼어요.
상대가 너무 이악 물고 <laughs> 이쪽을 때리고 있어가지고 억지로 지키다가 이게 그르칠 수 있었죠.
그래도 변수는 이거 하나죠.
와,
거대 둥지탑. 이게 생각보다 군락을 진짜 빨리 올려놓고 몰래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밤까마귀가 있어서 스캐너 탐색 굳이 쓰기 싫고, 그래도 이거 한 번씩 쏴봐야 됩니다, 상대 기지에. 어, 타락기 아까 살짝 보이지 않았나요?
네.
이게 굳이 밴시 잡으려고 타락기 안 누르니까.
이거 타락기 조금 더 전진 배치해서 무리군주 만들어도 될 것 같거든요.
오, 이거
근데 그냥 아홉 시 지역 쪽에서 변태하겠다라고 해도 늦지는 않는데 칼 같은 타이밍으로 이어지진 않아요.
네.
어 근데 이게 무리군주가 결국 나오기만 하면 지상 영역이 없으면 모를까 저 정도 받쳐주면 어지간한 사이클론은 이거 상대 못하죠?
강민수가 이 한 번의 턴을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섯 시 멀티를 생각보다 느슨하게 내줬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네.
한 번 내주고 내가 역으로 때렸을 때는 경기를 가져오겠다, 케이오를 시키겠다라는 욕심이 있어요.
자, 밖에 쪽으로는 사이클론, 여기다 음파밴시. 여기서의 싸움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데 추가 병력까지 지금 내려옵니까?
지금 바퀴 잡히는 건 상관없는 게 어차피 히드라로 지상병력의 화력 싸움이 되고요.
무리군주 가요.
무리군주 당도했을 때 저 무리군주에 대한 대처를 고병재가 얼마나 빠르게 할 수 있느냐인데
네, 사이클론이 자, 여기서 지금 얼마만큼 버텨낼 수 있을지.
그렇죠. 여차하면 열두 시를 버리는 건데 근데 워낙 가난하다 보니까 이것도 아 좀 어렵고요. 그나마 지상 영역이 여섯 시에 머무르다 보니까 무리군주가 들켰는데 바로 공격에 가다 못합니다.
네.
강민 선수의 저 전진도 약간 늦었는데 근데 이거 멀지 않거든. 이거 잡아먹힐 수 있습니다. 테란 병력. 이거
지금 여섯 시 쪽이에요.
아, 가두리가 될 것 같은데요.
쭉, 쭉 달려야 돼요. 그렇죠.
일단
어어어, 이거 주력 병력?
자동 포탑으로 시간 끌고 쭉 달려야 돼요.
네, 지금 담집에. 어.
그래도 모든 병력이 한 번에 집결되지 않아서 싸움 자체가 좀 되기는 했거든요. 근데 이거 살, 좀 살려갈 수 있나요? 살려가기만 하더라도 충분하거든요.
계속 벌려야죠. 이거 동네 한 바퀴 돌아야 됩니다.
근데 위에 있는 히드라, 위에 있는 히드라
자, 내려오고 있어요.
아 이러면 이제 저거 본진 아니면 칼로를
위아래로 덮칠 건데 이 위에 있는 히드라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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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뚫고 갈 수 있나요?
어떻게든 시간 끌어야 돼요.
진균 한 번 더 맞춰놓고
네, 여기, 여기 밀고 가네, 밀고.
지금 열두 시 쪽에 지기로보 미친 듯이 떨구면서 이러, 이러면서도 토르 같은 거 막 확보하고 있잖아요.
네, 오, 예, 예, 가면서.
오 이거까지 깨면
와, 야, 전차가 아닌 토르베이스로 토르만을 양산하고 있을 때 무리군주의 힘을 더 준 게 아니라 여섯 개 이후에 히드라 감염충이거든요.
야, 깨고 가요, 깨고 가요. 와, 이거 순회 공연 성공인데요?
이 순간적인 화력 싸움도 봐야 됩니다.
오 시간 또 끌고
이 사이클론 돌린 것도 정면에 오게 되는 무리군주 히드라를 막아야 의미가 있어요.
네. 자, 위로 좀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무리군주로 가두리, 무리군주로 가두리.
여기 취소하게 좀 만들어주고 여기는
대신에 토르도 토르도 아 토르가 약간 늦네요.
바이킹 하나 있어요?
어 그래?
어, 근데 무리군주가 여섯 개는 유지가 됐어야 되는데
사이클론에
그렇죠.
지금 내기.
이게 행성요새 끼고 버티는 거라 기습이 아니면 테란도 수리로 버틴다 이 지역에서.
삼 번 수비가 되면 강민수도 가난해지거든요.
오 메카닉 쪽에 방삼업이 돼가지고 저그의 어지간한 공격은 나쁘지 않습니다. 오 근데 키, 오 위치
어, 근데 토르 이쪽에 있습니다.
오, 야, 야, 토르는,
위치 위치.
토르 이쪽에 있으면은 히드라가 화력에서 밀릴 게 없습니다.
토르는?
오 의료선.
자, 하나 좀 살렸어요.
오 근데 이거 어예 예, 교육상부 뒤에 돌아야 돼요.
치열하게 하고 있는데요.
재배치.
와, 서로 체제 변환 엄청 유연한데요?
네, 계속 좀 바꿔가면서.
이러고 난 이후에 토르 베이스인 거 알자마자 살모사 충원해주면서 살모사 흡수해서 오면 흑구름 두 방이면 토르 정전입니다.
어, 행성요새 직전인데 근데 대신에 무리군주도 따로 있어요.
자, 우리 군주 세 기.
일단 무리군주 마무리부터.
이걸 사령부 파괴 못하고 조합 깨지면 저그 최악입니다.
어, 하나 남았어요. 네.
그래서
게다가 이거 사지가 돼요.
야, 고병재?
네, 뒤잡죠.
와, 근데 업그레이드에 방삼업이 이미 되어 있는 고병재가
아니, 고병재?
네, 이거 뒤잡습니다. 이거 only 히드라로는 한계가 있어요. 이걸 가시족에다가 살모사가 있어야 토르 상대로 정말 괜찮은데.
그래서 가시지옥불 완성되기 전까지 시간을 벌고 싶은데 고병재 이 정도 텐션이면 템포면은 들어가겠는데요.
그렇죠.
네.
스캔 탐색을 약간 더 쓸 수 있었고.
토르부대 다시 한번 진격. 자, 밀고 좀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살모사 흡수. 살모사 흡수해서 어디 있나요? 살모사 빨리 와야 되거든요.
뒤에 전참류.
이쪽에 토르 뭉쳐있는 쪽에 흑구름 두 방이면 이 정면 싸움 히드라로 되는데 살모사가 없어요.
네, 진격.
살모사가 없어요.
그렇죠. 조합이 안 좋아요.
살모사 두기가
적어도 확장 복구보다 어떻게든 기회 잡으려고 계속 꼬리 물다가 시간
네, 지금 오고
빨리 와 살모사!
놓친 거라.
오고 오고 있어요.
아니 살모사가 빨리 와야 되는데
아, 근데 테란 자, 자리 잡습니다.
이,
약간 상계됐고요.
네.
이 언덕 위로 올라오기 전에 아 이
어, 끌어.
아, 상계!
싸움을 빠르게 하고 싶었는데
자, 들어오면서 끌어오고, 자, 싸움을 통해서 여기서 토르를 격파를 하고 있어요.
와, 기갑병이
와
야야야야야.
제대로 또 버텨주고요.
와, 지금 계속 밀어붙이는 고병재.
그래서 고병재의 간절함!
우와! <laughs>
와, 이거 대단한데요?
고병재의 절실함!
네, 토르가 지금 아케이드까지 하나하나 이거 컨트롤하는 거 보세요.
이악 물고.
저금리 꽉 깨물고 나는 무조건 쫓아간다라는 마음가짐으로 경기 펼치고 있어요.
근데 이미 테란이 웬만한 확장이 활성화돼가지고요.
네, 사이클론. 추가면 계속 내려와요.
와 그래서
와, 야, 생명력.
오.
집결지 설정 변경에 지지!
취재! 간절한 고병재 지금 어마무시한 경기력이 나오고 있어요.
<laughs>
경기 좀 끝났으면 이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최종전 이사 대결 시작됐습니다. 저그 강민 선수예요. 나갑니다. 빨간색 고병재 선수고요.
조금 빠르게 조금은 빠르게 강민수 선수가 우스갯소리로 아 바퀴 올인할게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시작했었거든요.
나갑니다. 오,
근데 정말 바퀴 찌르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고병재 선수가 진짜 하시네.
네.
와 맞기 너무 버거웠다 라고 얘기를 한 다음 두 번째 심리전은 난 삼병영입니다.
와, 야, 삼병영이에요. 전진 삼병영,
조금은 조금은 빠르게
아,
전삼 점삼.
이병렬과 동일선상에 서고 싶다라는 욕심이 보입니다.
음.
와, 이거 꺼낼 수 있는 카드?
뭐 항상 완벽하게 뭐 공식이 되진 않지만 어, 확률상 승률상 고려해 보면 삼병영을 상대하는 저그는 앞마당을 지키려고 하면 이도저도 안 됩니다.
음.
이건 가스 수급을 극대화시키고 테크를 올리면 좋고, 심지어 어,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테란도 삼병영 같은 걸 때 병영 하나 숨기거든요.
음.
와!
어, 어,
아! 민수야 돌아가면 안 돼! 아 이건 돌아가면 안 되는데!
아,
어 그래도 건설 로봇이 건설 로봇이 나 병영이야 얘기는 해줬어요.
네. 어,
일단 이거 투병영이냐 삼병영이냐 이, 이 싸움이거든요.
네, 여기서 보긴 했는데
어 이거 지키려고 하면 삼병영의 해병량이 좀
근데 삼, 건설로 세 개 보자마자 어 잠깐만 삼병영이니?
고민하고 있어요.
이제 이미 근데 내려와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네.
네.
<laughs> 이제
돌이킬 수 없어요.
와, 이거는
이제 컨트롤 싸움 해야 돼요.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어, 예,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여기.
대신에 테란도 이렇게, 이게 이렇게까지 했는데 어 앞마당 못 뚫는다?
네.
망하는 거예요. 삼병영인데.
그렇죠.
저 가시촉수 완성되기 전에 여왕 두 개 찍을 거 포기하면서 타이밍을 잡고 있는 거기 때문에.
<laughs> 근데 이거 멀리라도 지으면 돼요, 테란도.
네. 어.
왜냐면 그럼 일벌레 못 돌아가잖아요.
네.
그리고 어차피 저글링, 저글링 바로 안 되니까
어어어어.
아, 근데
저거 벙커 완성되면 해병 계속 모아서 치즈까지 감행 가능하거든요.
네.
근데 벙커가
그래서
어.
벙커가
아,
아.
아
야, 이러면 강민 선수가 최악이 될 뻔한 걸 최선으로 잘 바꿨습니다.
야, 이걸. 네.
야,
와.
대처가 너무 빨랐던 게
이러면 치즈 가나요, 테란? 아니면
이건 치즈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서 앞마당에 사령부 짓고 운영하는 건!
네. 치즈 갑니다. 치즈 가요.
근데 이거 뻔하거든요.
자, 올 거지만 알고 있습니다.
근데 대군주가 대군주가 앞마당에 있는 대군주가 저 어디 볼 수 있나요? 보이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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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봤어요, 봤어요.
아 뻔하다
자, 가는 것까지 전부 확인하고 만났습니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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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라고 그래.
뻔해.
네.
다 봤는데 안 속는다.
가시촉수 하나 더 올리고 있고 다 올리고 있습니다.
에이.
이거 맞기만 하면 이긴다.
네. 건설로봇의 블로킹이 이기느냐, 아니면
자,
창과 방패
일벌레의 해병 방해가 성공하느냐?
자 강민 강민수의 일꾼 동원이 있느냐?
과연
갑니다. 가서 지금 여기서는
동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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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원.
아니, 본진?
어디로 본진 본진 어디?
본진 아니?
본진 난입 본진 난입.
본진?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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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진. 아 설마
잠깐만요.
너의 심장을 달라.
본진 본진? 야 본진 본진
그럼 일벌레 빼야죠.
너 저글링 바로 안 됐잖아.
적어도 일벌레 빼야죠.
저글링 바로 안
일벌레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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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진
됐잖아.
빼야 돼요.
본진 본진.
너 저글링 바로 안 됐잖아.
야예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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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진
어, 잠깐만요. 싸운다고요?
와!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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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진.
고병재
싸우면 잠깐만.
야 고병재
고병재.
싸워서 일벌레 다 빼내면 안 돼요.
고병재 고병재. 와 이벌레 이벌레 이벌레
와!
이거
이벌레 이벌레 살려야 돼요.
아니
일벌레 지켜야 돼요. 일벌레 지켜야 돼요.
이벌레 살려 이벌레 살려 이벌레 살려
고병재!
네.
아니 고병재!
이벌레 살려. 자 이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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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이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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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벌레.
와!
어 이거 다 터져요 다 터져요 다 터져요.
아니 이거를 아니 이거를 본진 쪽에 들어가서 변수를 만드나요?
아니 이러면 내려가잖아.
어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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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요.
일벌레가 일벌레가 한 기라서 일벌레?
일벌레 없어요. 어, 여, 여, 하나 하나 일벌레 하나.
야!
야, 일, 일 하나 별레 하나 벌레.
원벌레?
아니 고병재!
네, 일벌레 하나.
원벌레 됐어요.
아니 일꾼 일꾼 하나
자, 원벌레 원벌레 원벌 아, 빵벌레
아,
아!
빵벌레.
일꾼 못 찍어요!
영벌레!
제제!
취재 간절한 고병재 오늘 집 마지막에 승부수까지 이걸 뚫어내면서 갑니다. 사 강으로.
아, 아, 예.
와.
이럴 이럴 줄 알았으면 가시촉수를 위쪽에 지었지.
네.
아니 못하게.
그렇죠.
아니 그 일, 일꾼 하나가 방모를 부화장에 넣었으면 오십사 원이 되면서 일꾼 하나 찍을 자원은 됐는데 그마저도 안 되는 사십구 원의 일벌레 연기!
이거 위로 들어갔어요. 네. 그렇죠.
이야 고병재!
아,
야, 고병재 선생이 정말 마지막에 미친 판단력.
네.